내가 중요한 셀 수 없는 명사들 지금 이 리스트를 같이 어, 연습할 테니까 이거 반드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줘야 됩니다. 이거 우리 선생님들 이거 좀 hold 해놓고 애들 반드시 외우는지 체크 좀 해봐 주세요. 자, 셀 수 없는 거. advice. advice가 뭔데? advice가 바로 요거는 어, 충고입니다. 충고. 충고 셀 수가 없어. furniture 아까 했지? 가구. 요건 대장이니까 셀 수가 없어. 그 다음에 homework. homework 숙제 셀 수가 없어요. 영어에서 work가 들어가면은 셀 수가 없어요. 셀 수가 없어. 어, 외워야 됩니다. 뭐 이렇게 생각해야 되지. 숙제의 수가 많다. 숙제의 양이 많다. 숙제의 양이 많다. 이런 식으로 많이 이야기하죠. 양이 들어가면 셀 수가 없는 거야. 자, 셀 수 없다라는 말, 이거는 뭐와 같다? 물과 같다. 셀 수 없다. 물과 같다. 그 물과 같다라는 말은 물처럼 생각하라 그랬지. 그러면 물처럼 생각하면 어떻게 된 거야, 이거? 응? S를 붙여요? 못 붙여요? 그래서 S를 붙일 수가 없더라. 그죠? 그래서 그 no S. 어, furniture. 어, 이거 넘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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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가. 그 다음에 메일 아까 대장, 그죠? money, money도 대장. 그 다음에 music 셀 수가 없어. song이면 셀 수가 있어. 한, 한 개의 노래, 두 개의 노래. 근데 어, music은 셀 수가 없어요. traffic 아까 했지? 교통 셀 수가 없다. vocabulary 어, 어휘, 어휘 셀 수가 없어. vocabulary 셀 수가 없어. 이거는 셀 수가 있어. word 단어, 단어는 셀 수가 있어요. 근데 vocabulary 이거 어휘라고 하는 말이거든. 이거는 셀 수가 없어요. 그 다음 bread 아까 했지? 빵. 빵은 정확한 크기와 모양이 어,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셀 수가 없다. cheese 마찬가지. 커피 셀 수 없다. food 음식 셀 수 없다. fruit, fruit 과일, 과일의 종류 여러 가지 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fruit 이렇게 하면 셀 수가 없고 그 밑에 종류 뭐 watermelon이든지 아니면 fine 어, apple, 어, pineapple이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셀 수가 있어. 그 다음에 어, meat 고기 셀 수가 없고 어, milk 우유 셀 수가 없고 pepper 고춧가루, 후춧가루 이런 거 어느 세월에 다 세. 그죠? 그래서 셀 수가 없고 rice 어느 세월에 다 세요, 이거. 어? 그래서 셀 수가 없고 salt, soup, sugar 다 이런 것들 다 셀 수가 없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 이거 반드시 hold 해놓고 꼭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. 아시겠죠?
연습 문제 두세 개만 해보십니다. Look at the italicized words. Italicized words가 뭘까요? 하면은 이 글자가 이탈리아체라고 해서 약간 이렇게 지금 누워 보이는 거, 이런 것들을 italicized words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? Underline 하라고 그랬네. Noun을 underline 하라고 그랬네. 뭐 noun 쉽네. Coin, some money, 뭐, 뭐, 뭐 traffic. 그냥 money만 해도 어, noun이고 그냥 여기서 noun을 some money까지 해줘도 괜찮은데 엄밀하게 따지면 money가 noun이니까 아, money를 밑줄 쳤고 traffic, 그 다음에 a lot of cars, cars 이런 식으로 noun을 밑줄 쳤어. 음? 그러면 이게 count야, non-count야? Count야, non-count야? 그죠? 어, 이미 다 이야기를 했지. 그래서 chair, count야, non-count야? Chair는 종류를 나타내니까 가구의 종류니까 이건 count. 근데 가구, 대장은 count가 할 수 없더라. non-count. 돈, 어, 종류를 나타내니까 이거는 count. 돈, 이 대장을 나타내니까 이거는 non-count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알아서 직접 해보세요. 꼼꼼하게. 자, 칠 다시 이 번 an, 그러니까 an과 그 다음에 a를 쓰는 거 언제 쓰는 거. 자, 내가 질문 하나 할게. 질문. 어? 잘 생각해봐요. 언제 이것들을 쓰는데 이러면은 언제 이것들을 쓴다? 학생활. 하하하, 선생님 이런 쉬운 거를. A는 모음 앞에 쓰고요. A는 자음 앞에 씁니다. 이거 맞는 이야기, 틀린 이야기? 그렇게 대답했지? 그렇게 대답했지? <laughs> 이거 맞는데 이게 지금 이것만 이야기하면 오십 점. 오십 점. 아, 선생님 사십 점은요? 육십 점은요? 아, 뭐 그렇다 치고 뭔가가 좀 부족하다는 이야기야. 무슨 말인가 아니면, 응? 이게 지금 그럼 뭐 무슨 단어든지 형용사 앞에도 뭐, 뭐, 어, 동사 앞에도 어, 모음 앞, 모음 동사, 모음 뭐 자음 형용사 앞에는 무조건 이런 식으로 붙이는 거야. 그럼 전부 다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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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다 하게. 그게 아니라 어디 앞에, 어디 앞에 지금 명사 앞에, 명사는 명사인데 어떤 명사? 어? 어떤 명사? 셀 수 있는, 셀 수 있어야 되고 물 앞에 어 못 씁니다. 그리고 또 아이고, 얘 왜 이러니? 물 앞에 어, 이 a나 an을 쓰면 안 되고, 그러니까 셀 수 있어야 되고, 그리고 단수, 어? 단수 명사여야 돼. 단수. 셀 수 있는 단수 명사일 때만 a와 an을 쓰는 거야. A와 an. 오늘 지금 그거 알아보겠습니다. 자, 가영이. 그래서 셀 수 있는 단수 명사 음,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볼까? 그러면 이제 어, animal, 그죠? 이런 식으로 쭉쭉 나온단 말이야. Animal 셀 수 있잖아. 복수면은 an 못 붙여. 근데 이제 단수니까 an을 붙였지. 어, 선생님, 요거 요거 왜 an입니까? 왜 an? 왜 an이지? 아, 모음, 모음. 아, 모음이 뭐예요? 이러면은 어, 아, 에, 이, 오, 우. 음? 사운드가 아, 에, 이, 오, 우 또는 어까지 그렇게 사운드가 나면은 이거는 영어 모음입니다. 모음, vowel이라 그러죠. 모음 사운드. 그러면 나머지 사운드들은 전부 다 자음인 거야. 그래서 모음 사운드 앞에 an이 나와요. 모음 사운드 앞에. 자, 요거에 대해서 an에 대해서는 요 밑에 조금 더 연습을 할 거니까 지금 a와 an을 쓰는 것들 계속 쭉 에이비씨디대로 내려가 봅니다. 자, I work office in, in, in office, office 안에서 일을 해. 오피스 안에서 일을 해. 오피스, 사무실 한 개, 사무실 두 개, 세 개, 네 개 셀 수가 있어. 그래서 in a office야, in an office야. 그러면 O, 모음, 그죠? Office. 그래서 모음 O가 나왔기 때문에 an을 이렇게 쓰면은 됩니다. 자, Mister Lee is an old man. 자, 여기서 잘 봅니다. 지금 man은 a man이 나와야 돼. 셀 수 있는 단수니까 a man이 나와야 돼. 근데 어떤 나이 드신 분이지, 그죠? Old. 그래서 형용사가 붙어 있네. 그러면 이 형용사를 어, 영향, 이 영향을 받아가지고 앞에 an, 왜냐 o, o가 보이니까 an old man 이렇게 된답니다. 아시겠죠? 자, 모음 계속 나오고 있었어요. Uncle, uncle도 uncle 모음으로 나오죠. 그래서 an uncle. 자, 자 이제 조심해야 될 것들 좀 보여드릴게요. 뭔가 자, 요거 칠판을 보조 칠판을 꺼내서 보여드릴게요. University가 나와요. University. 이거 a university야 아니면 an university야? 음? 이러면은 a university입니다. A university. 음? A university. 자, 왜 그런 거 하니? 아무리 모음 철자가 이렇게 나와도 모음 철자를 보는 것이 아니라 모음 소리를 봐야 돼. 소리. 뭐지? 모음 소리. 사운드를 봐야 돼. 모음 사운드를.
모음 사운드가 나는지, 즉 소리를 봤을 때 아, 에, 이, 오, 우, 어 이렇게 여섯 가지 이 모음 사운드 안에 들어가는지를 봐줘야 돼. 근데 university, university, university 이건 정확하게 모음 사운드가 아니거든. 이거는 이거는 자음 사운드예요. 그래서 요거는 뭐야? 모음이 어, 사운드가 아니므로 an을 못 쓰고 a university, a university를 꼭 이렇게 써줘야만 됩니다. 알겠죠? 자, 그러면 요런 것들로 조금 더 연습을 해보면, 자, 이번에는 이게 또 나와. 이것도 이것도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여태까지 모음 앞에 an을 붙인다라고 생각했으면 잘못된 겁니다. 모음 사운드 앞에, 모음 사운드 앞에 사운드가, 이건 H가 사운드가 안 나. 그러니까 그냥 hour 이렇게 해서 hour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모음 사운드야. 그럼 결국 뭐야? An hour 이렇게 해줘야만 되는 것입니다. 꼭 기억해 줘야 돼요. 이거는 셀 수 있는 명사 단수 이런 식으로 단수는 왔는데, 그죠? 그죠? a를 붙일까 an을 붙일까 거기까지 왔는데 근데 뭐다? 모음 사운드를 봐야 된다니까. 철자만 보고 an 이렇게 따라가면 안 돼. 응? 철자만 보고 따라가면 안 돼요. 알았지? 뭐, 뭐, 하우스 나오네, house. House. A house예요. An house예요. A house. 왜? House, house. 이거. 어? 자음 사운드지, 자음 사운드. 아시겠죠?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연습을 어, 하면은 되겠습니다.